네, 민주당 전당대회를 앞두고 전북 정치권의 위상과 역량 등에 대한 비판 목소리가 있습니다. 현안 해결이 터덕이고 또 중앙에서 여전히 제 목소리를 내지 못한다는 지적입니다. 도당위원장직 임기를 마치는 김성주 의원이 도민들의 기대에 미치지 못했다는 여러 지적들을 인정했는데요. 그러면서 여러 한계를 극복하기 위한 노력을 약속했습니다. 하지만 민주당이 야당인 상황에 걱정은 여전합니다. 박원기 기자입니다.
선거가 끝나고 난 다음에 있는 지방의원들을 한자리에
더불어민주당 김성주 도당위원장이 전북 정치권의 역량이 부족했음을 인정했습니다. 지역 현안이 속 시원히 해결되지 않는 현 상황에 대해 시인한 겁니다.
저는 그 지적을 있는 그대로 받아들입니다. 실제로 저희가 부족했다고 하는 걸 인정을 합니다.
중앙에서 제대로 된 목소리를 내지 못했다는 점 역시 공감했습니다. 다만 충돌하는 정치적 이해관계를 푸는 게 지난하고 또 대선과 지방선거 과정 중 발생했던 그 전략적 선택에서 한계가 있었다고 설명했습니다.
여야의 합의를 거치지 않으면 어려운 것인데 상대적으로 우리 전라북도 현안들은 어떤 특정한 이해관계자의 반대 이런 것들을 극복하는 데 있어서 좀 부족함이 있었다, 이런 부분을 저도 인정을 합니다.
그러면서도 야당이 된 만큼 지역 현안 해결에 저돌적으로 임하겠다고 말했습니다.
그러니까 야당은 자력으로 모든 걸 해야 되거든요. 그러니까 정부에 의존할 수 없는 그런 상황입니다. 그래서 좀 도내 정치권들이 좀 더 좀 분발해서 이런 현안들을 해결하기 위한 노력을
하지만 걱정이 앞섭니다.
당에서는
집권 여당에서도 현안 해결이 쉽지 않았는데 야당이 된 마당에 얼마나 힘을 발휘할 수 있을지가 의문입니다.
집권 여당일 때도 못했던 일을 야당에 대해서 열심히 해보겠다. 이렇게 말로는 그렇게 할 수 있는데 구체적인 예산이나 사업은 그것을 추진하기 위한 전략, 그런 것들을 어떻게 세우냐의 문제이지 단순 의지의 문제는 아니라고 봅니다.
지역에서 민주당 독주체제가 불러온 경쟁력 약화가 그 원인으로도 지적됩니다. 관련해서 김 도당위원장도 반성과 함께 다각적 고민이 필요하다고 말했습니다. 한편 김 도당위원장은 도당의 혁신을 위해 노력해왔다는 점을 소회로 밝혔습니다. 지난 지방선거에서는 철저한 검증과 과감한 혁신, 또 공정한 공천 과정을 자리매김시키는 데 최선을 다했다고 뒤돌아봤습니다. 김 위원장의 임기는 20일까지로 차기 도당위원장은 익산 출신의 한병도 의원입니다.
지지했던 부끄러운 일이고 죄송스러운 일입니다.
BTV 뉴스 박원기입니다.